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로마서 8장 19절에서 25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조물이 제 구실을 못하게 된 것은 제 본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곧 피조물에게도 멸망의 사슬에서 풀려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영광스러운 자유에 참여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피조물이 오늘날까지 다 함께 신음하며 진통을 겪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피조물만 아니라 성령을 하나님의 첫 선물로 받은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날과 우리 몸이 해방될 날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기에 참고 기다릴 따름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소망의 사람이 열정의 사람이다. 소망의 사람이 열정의 사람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소망의 사람이시죠? 예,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두 부류의 소망이 나와 있습니다. 한 부류의 소망은 피조물들, 자연세계의 소망이에요. 또 한 부류의 소망은 믿는 성도들의 소망이 나와 있습니다. 피조물도 바라는 것, 피조물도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도요, 소망이 있어요. 자연 만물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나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 똑같습니다. 이 소망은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소망이에요. 보이지 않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실에 보인다는 것은 이미 현실에 존재한다는 거죠. 현실에 존재하는 것은 소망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소망은 미래에 관한 거예요. 소망은요, 아직 현재 있지 않는 미래를 향하여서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24절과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는 소망은요, 보이지 않는 소망이에요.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소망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요, 미래에 이루어질 거예요. 미래의 자유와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소망인 줄 믿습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지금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시원한 가을 바람과 함께 아름다운 단풍들로요, 가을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도요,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습니다.
불순종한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서 이 자연 만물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이 자연 만물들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이 계절을 타고 있습니다. 근데 자연 만물도요, 보면은 아름답지 않아요? 아름답죠. <laughs> 아름답잖아요. 오늘도 오시면서 그 아름다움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도요, 심판 아래에 있는 아름다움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완벽한 아름다움을 자연 만물에게 회복시켜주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아름다움은요, 그 완벽한 아름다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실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요, 이 자연 만물 보면서 예쁘잖아요? 아름답잖아요? 성경도 피조물들을 약간 의인화시켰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야, 너 참 아름답다. 너 참 아름답다. 근데 너 주님 오시는 날에는 더 아름다워. 너 주님 오시는 날에는 더 아름다워. 꽃을 보면서, 동물들을 보면서요, 너 참 귀엽다. 너 참 귀엽다. 그러나 주님 오시는 날에는 너 더 귀여울 거야. <laughs> 더 아름다울 거야. 이렇게 소망을 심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연 만물의 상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류가 범죄하고 타락한 이후에 자연 만물은 세 가지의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허무한 상태에 빠져 있대요. 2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 지금 현재 이 자연세계가 허무한데 굴복해 있는 상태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허무한 상태에 빠져 있대요. 이 허무하다는 것은 공허하고 빈 공간, 무익하고 무의미하고 덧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오면 인생의 허무를 느끼는 사람들이 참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자연 만물의 변화를 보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공감하기 때문인 거예요. 왜냐하면 자연이 우리에게 그 허무함을 가르쳐 주거든요. 이 피조물은 지금 허무한 상태에 있어요. 두 번째로 자연 만물들은요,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상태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돼요. 소망이지만 지금 상태는 썩어짐의 종노릇 상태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이 계절의 변화가 반복적이잖아요. 반복적인 순환을 이뤄요. 이런 반복적인 순환을 이루면서 어떻게 돼요? 결국은요, 썩어가고요, 분해되고 흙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것을 우리가 현대인의 성경을 보게 되면 멸망의 사슬이라는 거예요. 서클을 돌고 있는데 결국은 멸망한다는 거죠. 허무하게 사라져가는 것이 지금 자연 만물인 것입니다. 세 번째, 이렇게 허무하고 썩어짐의 지배를 받고 있는 자연 세계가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탄식하고 있대요. 탄식하고 있다라고 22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연 만물들이요, 지금 탄식하고 있대요.
고통의 소리를 지금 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요, 벌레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겨울 되면 맨 차 소리밖에 안 들렸거든요. 차가 쉥쉥 그 소리밖에 안 들렸거든요. 근데 여름만 딱 되면 어떻습니까? 벌레 소리가요, 차 소리를 이겨버려요. <laughs> 얼마나 벌레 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지 몰라요. 근데 가을이 되면 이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벌레 소리도요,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슬프게 느껴져요. 이들도 이제는 자신들의 생애를 마치고 돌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매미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7년 이상을 땅속에 있다가 땅에 올라와서 고작 2주 정도 살다가 사라지죠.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어쩌면은 아름다운 소리일 뿐만 아니라요, 탄식의 소리요, 또 고통의 소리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인간은 어때요? 지금 현대인들은 욕심과 또 욕망 때문에요, 지구를 온난화시켜 놨습니다. 기상학자들이 지금까지 연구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렇게 자연현상의 이 변화, 지금 우리 땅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변화는요, 인류 역사상 일어나지 않는 자연현상이래요. 한 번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대요. 인간들이 오염시켜놔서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자연도 신음하고 있는데 인간이 더 이 자연 만물들을 고통스럽게 탄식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통과 탄식에 있는 자연 만물들에게도 뭐가 있다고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바라는 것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소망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충만한 수가 채워지면 누가 오세요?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고 이 자연 만물들이 당하는 이 고통과 탄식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피조물들이 소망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바라는 것은, 그 소망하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완전히 이루시는 그 자유함에 이르는 거잖아요. 이것을 누가 바래요? 자연 만물들이 바라고 있어요. 자연 만물들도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얻는 영광과 자유에 그들도 이르기를 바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도요, 썩어지면서 영광에 이르고 싶어요. 자연도요, 부패하는 자연에서 영원히 부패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를 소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하는 탄식의 소리, 탄식의 소리가 그저 탄식의 소리가 아니에요. 이들은요, 소망을 가지고 있는 탄식의 소리예요.
절망의 탄식이 아니라니까요. 소망을 가지고 있는 탄식의 소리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날 것이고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자연의 모든 만물, 하나님의 심판과 제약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들이 다 회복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탄식의 소리는요, 어떤 소리냐면 해산의 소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22절, 우리는 모든 피조물이 오늘날까지 함께 신음하며 뭐하고 있다? 진통을 겪고, 여성분들은 진통 겪으셨죠? 아이를 낳으신 분들은 진통 겪었잖아요. 이 탄식의 원어적인 의미가 뭐냐면 해산의 고통이라는 거예요. 아이를 아직 보지 못했어요. 근데 엄마들이 아이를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울부짖잖아요. 아프다고 울부짖잖아요. 그런데 힘쓰잖아요. 반드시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나오기를, 그 아이의 얼굴을 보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울부짖으면서 힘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보는 순간 기뻐하잖아요. 자연도 그렇다는 거예요. 자연도 허무한 탄식이 아니에요. 허무한 가운데 있지만 그들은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회복되어지고 자유로워지고 썩어짐에서 해방되어지고 온전한 영광에 이를 것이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그들은 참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성도들은 어떨까요? 믿음의 성도들도 탄식하죠. 믿음의 성도들도 탄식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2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피조물만 아니라 성령을 하나님의 첫 선물로 받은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날과 우리 몸이 해방될 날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딱 믿고 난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첫 선물로 우리에게 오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영혼이 살아났어요. 근데 아직 우리가 완전하게 구원받지 못한 게 뭐죠? 우리 몸이 이 세상에 죄악된 세상에서 완전하게 자유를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의 과정에 있어요. 그 구원의 완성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으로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 몸의 제한 때문에요, 고통 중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소망은 어떤 소망입니까? 바로 해산의 소망이에요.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이 고통을 이기고 나가면 반드시 기쁨의 날이 올 것이다. 생명의 날이 올 것이다. 영광의 날이 올 것이다. 자유의 날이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질 때 두 가지 자세를 가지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소망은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이 땅에 보이는 것은 우리의 소망거리가 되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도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도 보이지 않아요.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요, 소중한 것은요, 보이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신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요.
우리 영혼이요? 안 보이잖아요. 영혼은 얼마나 중요한데 영혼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도 보이지 않아요. 우리에게 소중한 공기 있잖아요. 공기 보여 안 보여? 산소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요. 공기 안 보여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게 사랑이잖아요. 사랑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보이지 않는 것은요, 소중한 것이에요. 소중한 거예요. 그걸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소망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소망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24절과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소망 없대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소망의 사람은 기다리는 사람이래요. 두 가지로 기다리는 거예요. 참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왜 인내하고 왜 참아요? 반드시 소망하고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인 거예요. 누가 이루세요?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이 기다리라는 단어가 우리 성경에는 잘 번역되지 않았는데요. 이 원어는요, 기다리다라는 단어가 무슨 말이냐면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wait eagerly, 열정, eagerly 열정이잖아. 열정적으로 기다린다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기다린다는 거예요. 참는 것은 약간 소극적이잖아요. 근데 이 eagerly, 열정, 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이것이 소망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소망의 사람은 그냥 참고 견디는 것으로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뭐 하는 사람이요? 열정을 가지고 참는 사람이래요. 열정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탄식의 소리를, 단어를 쓸 때도 해산의 고통의 소리를 쓰는 거예요. 엄마들이요, 애 낳을 때 뭐요? 힘쓰잖아요. 여러분 안 썼어요? 힘쓰잖아요. 낳으려고 애쓰잖아요. 열정을 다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애 낳으려고 하잖아요. 힘쓰잖아요. 그래서 기다린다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 기다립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요? 힘쓰는 거예요. 열정을 가지고 힘쓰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나의 삶의 현장에서 일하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그게 기다리는 사람의 참된 특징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롭게 하소서의 한 보니까 그 개그우먼 김민경 씨의 간증이 나와 있더라고요. 간증을 좀 들었는데 김민경 씨가 대구 분이잖아요. 이분이 나와서 개그우먼이 되는 과정을 설명을 하는데 그 부분이 가장 좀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분이 대구 분이신데 본인은 연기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대요. 무슨 프로죠? 맛있는 녀석들인가? 거기에 나오신 분이죠.
이분이 대구에 있는데 연기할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식당을 하는데 그 식당 일을 도와줬대요. 식당 일을 도와주는데 전유성 씨 있죠, 개그맨 전유성 씨가 이 대학로에서 코미디 시장이라는 극단이 있나 봐요. 코미디 시장이라는 극단에서 개그맨을 뽑는다, 선착순으로 뽑는다, 이런 광고를 보았대요. 김민경 씨가 거기라도 지원해볼까? 이런 말을 이제 엄마하고 언니한테 했더니 네가 무슨 재능이 있다고. <laughs> 야, 네가 무슨 재능이 있다고. 우리도 못 웃기면서 네가 무슨 재능이 있다고 이렇게 놀려 먹었대요. 생각이 또 자기도 별로 재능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더래요. 근데 하고 싶더래요. 하고 싶더래요. 그래서 엄마는 너 재능 없으니까 너 그런 거 하지 마. 너 상처만 받아 하지 마. 그냥 내 식당 일 좀 도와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언니가 용돈을 딱 주면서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이 김민경 씨가요, 서울에 올라왔대요. 거기에 지원을 했대요. 지원해가지고 어떻게 됐을까요? 됐어요. 합격을 했어요. 뭘 뽑는다고요? 선착순으로 뽑는데 됐어요. <laughs> 얼마나 일찍 갔겠어요? 근데 미달이에요. <laughs> 미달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오면은 누구나 그 코미디 시장이라는 극단에서 개그맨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분이 비록 이제 그 후에 7년 동안 공채에 떨어져 가지고 고생한 이야기는 뭐 나중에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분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나는 선착순으로 왔는데 됐다는 거예요. 근데 미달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가져요. 누구나 지원하면, 선착순으로 지원하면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미달이기 때문에 늦게 와도 합격할 수 있어요. 선착순 누구든지 예수님 먼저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너 구원받는다. 선착순이다. 지금 뭐예요? 미달 상태예요. 미달 상태예요. 아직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충만한 수가요, 채워지지 않는 상태예요. 미달 상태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기도도 선착순이다. 먼저 기도하는 사람에게 내가 응답하겠다. 지금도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그래요. 그런데 아직도 무슨 상태예요? 미달이에요. 미달. 기도하는 자가 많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소망 있는 사람, 희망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선착순이다. 근데 지금도 뭐예요? 미달 상태예요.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늦은 게 아니에요. 내가 뒤처져 있는 게 아니에요. 열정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정말 소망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사막에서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 강을 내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요, 소망의 사람은 열정의 사람이요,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실 것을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다린다는 건 뭐예요?
Wait eagerly. 열정을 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는지 몰라요. 뜨겁게 기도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반드시 채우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인 거예요. 지금 현실이 아니에요. 소망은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보이지 않는 미래에 여기에 하나님께서 가득 채워주실 것, 기도의 성도들로 가득 채워주실 것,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성도들로 가득 채워줄 것을 믿기 때문에 열정을 가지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도 마찬가지죠. 대충 하지 마세요. 열정을 가지고 하세요. 나의 비즈니스와 나의 직장과 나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신 일을 이루실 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이루실 것을 믿는다면 열정을 가지고 사세요. 집안에 설거지 하더라도 열정을 가지고 하세요. 청소하더라도 열정을 가지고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집을 줄 거예요. 좋은 집을 줄 거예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정성껏 사랑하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소망의 사람은요, 믿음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은요, 기다리는 사람이요. 어떻게 기다려요? 열정을 가지고 기다려요. 열정을 가지고 기다려요. 하나님은 아직도 선착순인데 기다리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네가 열정을 가지고 먼저 오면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연을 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자연은 봐라. 저렇게 푸르다가도 저렇게 떨어지고 앙상해지지만 봄이 되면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살아나는지 모른다. 저 앙상했던 저 눈에 덮였던 저 들판에 얼마나 아름다운 들꽃이 피고 생명이 움틀거리고 살아나는지. 근데 저들도 더 아름다움을 사모하고 소망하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속히 충만한 수가 채워지기를, 주님 다시 오시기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도전하죠. 야, 너도 소망의 사람이 되어라. 자연보다 더 큰 소망을 가져라. 그들이 가진 생명보다 더 큰 생명, 예수의 생명을 네가 가지고 있지 않니? 너 그 생명 가지고 소망의 사람, 열정의 사람으로 살아보렴. 반드시 네가 보지 못하고 있는 지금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이룰 것이다. 어느 순간에 너의 손에 쥐어져 있을 것이다. 어느 순간에 네가 지금 보지 못하는 어느 순간에 그걸 보고 있을 것이다. 너의 소망은 미래에 있는 거야. 지금 있지 않다. 우리 한번 결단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더 아름다운 회복과 더 아름다운 충만한 은혜를 자연 만물들이 바라보며 그들의 썩어짐의 서클들을 돌면서도 그들은 생명을 다할 때까지 힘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나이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몸의 연약함, 또 시간의 제한, 또 우리의 한계를 느낄지라도 힘써 열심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소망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연 만물도 저렇게 매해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앙상해지고 겨울을 맞이하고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봄에 보면은 다시 살아납니다. 열정을 가지고 살아납니다. 열정을 가지고 꽃 피웁니다. 열정을 가지고 푸른 잎을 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더 큰 소망을 가졌는데 더 열정을 가지고 반복적인 인생일지라도 더 열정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시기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그거 부럽냐?
아멘.
나는 더 아름답게 너의 삶을, 너의 자녀의 삶을, 너의 후손의 삶을 더 아름답게 회복시키고 만들어줄 거라고 약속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나도 십자가를 지고 썩음의 자리까지 내려갔지만 3일 만에 살아났다. 반드시 살아난다. 보는 것 너의 마음을 좌우하지 말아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사람이 소망의 사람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참고 열정으로 살아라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총과 탄식하니 그 탄식이 후회의 탄식이 아니라 해산의 탄식, 해산의 탄식, 힘쓰고 수고한 이후에 아이가 낳듯이 너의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 함께 탄식하며 기도하자라고 늘 힘을 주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